대변인실보도 논평 사백구십. 단결투쟁의 기치를 높이 들고 윤석열 반노동 악폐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사회를 앞당기자. 일. 오늘은 역사적인 세계노동절 백삼십이 주년이 되는 날이다. 천팔백팔십육 년 오월 일일 미국의 노동자 민중은 여덟 시간 노동제 쟁취를 위해 경찰의 유혈 탄압에 맞서 완강히 투쟁하며 노동자 민중의 존엄성과 전투성을 만방에 널리 알렸다. 세계 노동 세력은 천팔백팔십구 년 세계 노동절을 제정하며 노동자 민중이 진정한 사회의 주인, 노동의 주인임을 선포했다. 우리 노동자 민중은 역대로 제국주의 세력과 자본가 세력의 압제와 착취에 맞서 싸우며 우리 역사를 발전시켰다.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강주릉 여성 노동자는 무산자의 단결, 임금 감하 취소 등을 외치며 우리 노동운동사에서 최초의 고공농성을 전개했다. 해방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시작한 시월 항쟁은 미 군정의 쌀 강탈 규탄과 미군 철수, 친일파 청산을 위해 전국적으로 총공기한 역사적인 투쟁으로 그 중심엔 전평의 노동자와 전국 농민의 총연맹의 농민들이 있다. 반파쇼 투쟁과 민주화운동의 중심에도 우리 사회 변혁과 노동자 민중의 권리를 위해 싸운 우리 노동자 민중이 있다. 노동운동 역사의 갈피마다 아로새겨 있는 단결투쟁은 곧 메이데이의 위대한 정신이다. 이. 백삼십육 년 전의 민생구호가 우리 사회에 여전히 유효한 이유는 반노동, 반민중 무리들이 정치, 경제적 권리를 장악한 채 우리 노동자 민중을 억압, 착취해왔기에 그렇다. 오늘날 그 핵심에 윤석열 반노동 악폐무리들이 있다. 이명박근혜 반노동 부패 권력을 계승한 윤석열은 정규직, 비정규직 큰 차이 없다. 손발노동은 아프리카 등의 저질적인 반노동 망언을 일삼더니 반노동 부정부패 무리들로 인수위를 꾸리고 주 오십 시간 유연화, 최저임금 차등 적용 등 반노동 정책의 시행을 예고하고 있다. 노동시간 유연화는 우리 사회를 산재공화국, 비정규직 공화국에 이어 과로사 공화국을 만드는 가장 악질적인 반노동 정책이다. 최저임금 차등 적용의 본질은 최저임금 인하로 이미 각종 차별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 노동자 민중의 최소한의 인권과 생존권을 박탈하는 반역적 책동이다. 윤석열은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주창하며 각종 규제 완화를 내걸며 참사사회를 예고하고 있으며 법인세 인하를 방관하며 사회적 재벌을 재벌 무리들에게 몰아주려 하고 있다.
삼. 윤석열 반노동 파쇼무리 청산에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과 발전이 걸려있다. 작년 산재 사망 노동자 수는 무려 팔백이십팔 명이며 그중 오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에서 팔십 점 구 퍼센트나 발생했다. 산재 사망 사고의 대부분이 사측의 무리한 노동 강요, 안전제도 미흡에 있다는 사실은 우리 노동자 민중의 죽음이 반민중 무리에 의한 사회적 타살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한편 윤석열 반역무리는 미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반북 침략 제동에 발맞춰 선제 타격, 한미연합훈련 복원을 망발하고 침략적인 군사 동맹체인 나토와 쿼드에 참여하며 코리아반도 아시아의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 우리 민족을 상대로 분열, 호전 책동을 벌이고 우리 민중에게 반노동, 반민중 정책을 강요하는 윤석열 반민족, 반민중 무리를 청산해야만 우리 민족의 자주와 존엄, 우리 민중의 생존과 발전이 온전히 보장될 수 있다. 헬조선 인간 생적으로 전변된 지 오래인 우리 사회를 변혁하기 위해서도 반노동 친재벌 학회 속을 윤석열 국민의힘을 비롯한 반민중 학회 무리들을 정치, 경제적으로 완전히 청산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다. 우리 노동자 민중은 단결된 힘으로 모든 반노동, 반민중 학회 무리들을 쓸어버리고 민중민주사회 환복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인수위 사무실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